방송에 그거 이야기한 것 같은데 녹화할 때.
아, 주말까지. 뭐 근데 그 수요일날 또 온다고 했죠.
응?
그 추석에 수요일날.
수요일날 정상 수업합니다. 자, 68번에 x에 대한 2차 방정식이 실수 k 값에 관계없이 항상 중근을 갖는데 실수 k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합니다 라는 거는 항등식 이야기고, 그 다음에 중근을 갖는다? 얘는 판별식 이야기라 그랬지. 누구부터 쓴다고?
판별식.
판별식. 그래야 문자를 하나 줄일 수 있다고. 판별식은 계수만 가지고 이야기하는 거잖아. B의 제곱 마이너스 4 a 자리에 1 c 자리에 k제곱 마이너스 2k 마이너스 b 얘가 0 해서 x는 사라졌어. 이런 식으로 문자 하나 줄일 수 있는 효과가 있어서 판별식 먼저 씁니다. 그럼 전개하면 a제곱에 플러스 4ak 그 다음 4k제곱 마이너스 4k제곱에 플러스 8k 그 다음 플러스 4b. 그러면 정리되는 게 4k제곱 마이너스 4k제곱 이건 없어지겠네. 그 다음 누구에 대한 항등식? K에 대한 항등식. 그러니까 K가 붙어있는 애들만 따로 묶어줘. 그러면 4a 플러스 8로 묶고 K 그 다음 안 붙은 애들 다 따로 묶어줘. 그랬을 때 내가 K에다 어떤 숫자를 갖다 집어넣어도 성립하게 만들어야 되니까 얘 덩어리가 0이고 얘놈 덩어리가 0이다 이렇게 되는 거지. 됐지? 넘어갑니다. 그 다음 70쪽. 그 다음 71쪽. 자, 71쪽에 482번. 자, 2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하고 베타라고 할 때 뺀 놈의 절대값이었네. 자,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한대. 알파 더하기 베타 얼마?
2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 그 다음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2분의 5 이렇게 나오겠지?
네.
자, 그 다음 알파 베타 뺀 거에 절대값이 오래. 그러면
근데 왜 알파 베타가 더한 게 마이너스 2분의 1이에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이라고 할 때 우리 근계수 안 했나?
했던 거.
마이너스 a분의 b 얘가 합이고 a분의 c 얘가 곱이고.
그 3학년 거 할 때에도 교과서에는 이게 빠졌는데 문제집에는 있을 거야. 근데 저게 쓰는 데가 여기저기 많아. 그리고 고등학교 1학년 때 무조건 물어보거든. 그러니까 중학교 거 할 때에도 뭐 연습해도 상관은 없는데 근데 서술형에는 일단은 못 쓰니까. 근데 뭐 아무튼 알고 있어야 되는 내용입니다. 자, 알파 마이너스 베타를 다시 요 근계수에서 합이랑 곱은 알아. 근데 차는 없잖아. 그러니까 만들어야 된단 말이야. 근데 차를 한 방에 구할 순 없어서 요놈 제곱한 걸 먼저 찾을 거야. 제곱하고 거기다 루트 씌우면 저놈 제곱 안 시킨 거에 값이 나오겠지. 맞아? 자, 그러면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은 요 합이랑 곱 이용해야 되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에서 알파 베타를 몇 개 빼야 돼?
음,
거짓말 하지 마.
네.
<laughs> 4개 빼야지.
어,
그러면 합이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제곱하면 4분의 1. 그 다음 요놈에 마이너스 4 곱하라 했으니까 플러스 10 되겠지. 야, 맞게 하고 있냐?
네.
그러면 얼마야? 4분의
40.
자, 제곱한 게 4분의 41이래. 그럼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아닌 것 같은데.
맞는 것 같은데?
2분의
얼마? 2분의 루트 41인데 여기에 절대값 씌우라고 했으니까 플러스만 되겠죠? 맞아? 너네 개념책에 이거 그냥 공식처럼 정리해 놓은 거 하나 있었는데 기억나는 사람 찾아보시길. 그러니까 그런 거야. 공식을 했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수업 시간에 했는데 이 소리가 아니라 공식을 너네가 외웠는데 까먹으면 그게 의미가 없지. 그러면은 돌아가는 방법도 알아야 되는 거고 그런 이야기야. 밑에 83번 해봐. 알파 더하기 베타는 5고 알파 베타는 1이지.
처음에 루트 배운 애들이 요 식에다가 루트 씌워서 루트 알파 더하기 루트 베타 얘는 루트 5요 뭐 이런 이야기를 하거든. 이게 돼? 아니지. 각각 루트 씌우는 거 안 돼. 그러니까 지금 가져놓은 요놈에다가 뭐 한 방에 값이 나오게는 만들 수가 없어서 이거를 뭐 한다고? 제곱한다고. 그러면 루트 알파 제곱에서 알파, 루트 베타 제곱에서 베타, 그 다음 둘이 곱한 거에 두 배니까 루트 알파 베타 요 안에 이렇게 들어가겠지. 네, 합이 5라 그랬어. 그 다음 곱이 1이라 그랬어. 그러면 제곱한 게 7이란 이야기네. 그럼 제곱 안 한 애게는 그러니까 루트 알파 더하기 루트 베타 이거의 제곱이 7이라고. 그러면 루트 알파 더하기 루트 베타 얘는 플러스 루트 7이랑 마이너스 루트 7 이렇게 나오겠지.
얼마?
자, 잘 생각해봐. 이거 부호는 뭔데? 루트 알파의 부호. 알파가 부호 결정해?
아니요.
아니야. 루트 쓰고 있는 애들은 안에서 부호를 결정하는 게 아니라 루트 바깥에, 루트 앞에가 부호란 말이야. 아무것도 안 써였잖아. 그러니까 부호가 뭐야? 플러스라고. 그럼 뒤에 있는 루트 베타의 부호는 플러스라고.
플러스.
둘이 플러스 플러스 더했다고. 그럼 부호가 마이너스 나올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얘는 아닌 거지. 얘밖에 안 되는 거지. 무조건 답이 하나는 아니야. 저렇게 했는데 뿔마 루트 7 되는 경우 있어. 그리고 시험에 나오는 애들은 그런 애들이 많아. 근데 여기서 물어본 거는 둘 다 플러스였다고. 그러니까 플러스 루트 7밖에 안 나온다고. 됐지? 그 다음 넘기시고 84번에 자, 절대값 떴네. 이거 아까 수연이 네가 물어본 거랑 비슷한 식이네. 통으로 절대값 씌우고 그놈 값이 1이래. 그러면 요놈 식이 두 개로 나눠지겠지? x제곱 마이너스 4x가 1일 때와 x제곱 마이너스 4x가 마이너스 1일 때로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졌겠지? 그러면 얘네가 각각 서로 다른 근을 가질 거 아니야. 물론 같은 수가 나올 수도 있긴 한데 어쨌거나 식이 두 마리고 2차 방정식이니까 왼쪽 식에서 근 두 개, 오른쪽 식에서 근 두 개가 나오겠지? 맞지?
네.
자, 그럼 누가 알파 베타야? 누구 거가? 왼쪽 거야? 오른쪽 거야? 다시 그럼 이렇게 물어볼게. 왼쪽 식에서 나오는 근은 알파 베타가 맞아? 아니면 알파 감마야? 이거 알파, 이거 베타, 감마, 델타 이렇게 읽어. 얘 거 근이 어떤 거야?
<laughs> 어떤 거야? 알아야 돼? 어떤 건지? 몰라도 돼? 섞어 써도 돼? 내 마음대로 결정해도 돼? 그냥 물어보는 건 그런 거야. 내 마음대로 그냥 알파하고 베타라고 하고 싶어. 그래도 돼?
그러시지 않아요?
그러니까 왜?
자기 마음이니까.
아니야, 그거는. <laughs> 문제에서 준 식이 바뀌어도 상관없으니까.
어차피 다
그렇지, 다 똑같단 말이야. 그러니까 알파분의 1, 베타분의 2, 감마분의 3 이랬다면 이해가 다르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 어차피 다 똑같다고. 알파 베타가 바뀌고 뒤집히고 막 섞여도 상관이 없는 걸 물어봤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런 거야. 알파 베타 감마 델타 다 곱하세요라고 했어. 누가 누구 건지 알아야 돼? 어차피 다 곱할 건데 상관이 없는 거지. 지금 이런 거라고 물어본 게. 그러니까 내 마음대로 결정해도 된다고. 얘 거를 알파 베타라고 할게. 얘 거를 감마 델타라고 할게. 이렇게 설정하고 들어갈 수가 있는 거라고. 근데 여기가 만약에 알파분의 1, 베타분의 2, 감마분의 3, 델타분의 4 이렇게 물어봤으면 이건 이야기가 달라. 그땐 이야기가 다르다고. 자, 그러면 알파 더하기 베타가 얼마?
어, 4,
4고 알파 베타는 얼마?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이고 그 다음에 감마 델타 더한 거는
4,
4,
4고 그 다음에 감마 델타 곱한 거는 1이겠지.
1.
자, 분수야. 분모 달라. 뭐 해야 돼?
2,
통분하겠지. 근데 네 개를 한꺼번에 통분하면 알파, 베타, 감마, 델타는 상관없는데 분자가 문제야. 분자가 알파 쪽에는 베타랑 감마랑 델타 곱한 거 들어가야 돼. 그 다음 얘기는 알파랑 감마랑 델타 곱한 거 들어가야 돼. 그 다음은 알파, 베타, 델타 들어가야 되고 그 다음은 알파, 베타, 감마 들어가야 돼. 이거 찾겠냐?
아니요.
찾을 수 있을지도 몰라. 근데 난 안 할래. 그래서 두 개씩 묶어주면 되겠지. 그러면 앞에 덩어리는 알파 베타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 뒤에 덩어리는 감마 델타분의 감마 플러스 델타 이렇게 되겠지. 됐지? 그 다음 밑에 85번에 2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 때 요놈의 값을 물어봤어. 자, 거기 85번부터 90번까지 그 유형이 중학교 때도 봤지만 고등학교 때도 나오는 유형 중에 하나야. 근데 지금 보고 있는 것처럼 조금 숨겨서 좀 모양을 똑같이 주진 않아. 일단 얘가 근이라고 했으니까 뭐 한다고? 갖다가 대입한다고요. 그러면 알파 제곱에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2에 알파 플러스 1은 0이 성립하겠는데, 근데 여기 1차항 모양을 봤더니 가로 통으로 준 게 아니네. 그럼 가로 풀어야겠네. 그럼 마이너스 3a 알파 그 다음 플러스 2알파 플러스 1은 0 이렇게.
그러면 얘도 있고 얘도 있고 얘도 보이네. 그러면 첫 번째 괄호는 정리하면 뭐랑 같다? 이것만 이항하면 되잖아.
마이너스 2.
그렇지. 마이너스 2알파를 지금 이렇게 써놓은 거지.
아,
문자만 바뀌었지 부호랑 계수랑 다 똑같은 상황이네. 그럼 두 번째 괄호는 뭘 것 같아?
마이너스 2 베타.
그러면 얘네 곱하라 했으니까 물어본 거는 4알파 베타를 물어본 거네. 됐지?
네.
뭐 없지? 그 다음 밑에 86번에 요게 모르고 들어가면 조금 힘들 수 있는데, 자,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7은 0, 요놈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했고 알파 제곱 더하기 4베타. 그러니까 방금 봤던 문제는 구하라고 한 알파 쪽 식이랑 베타 쪽 식이랑 거의 비슷한 모양이잖아. 똑같은 모양이야 사실. 그지? 근데 얘네는 지금 알파 제곱이고 4는 베타야. 어떻게?
대입해서
일단 대입해서 누구를?
2알파.
알파 제곱.
알파는 마이너스 4.
알파 제곱만 놔두고 이항해주면 4알파 마이너스 7. 그래서 이 자리에 얘네가 들어갈 수 있는 거지.
네.
그러면 4알파 더하기 4베타 마이너스 7을 물어본 거니까 4로 묶고 알파 더하기 베타에 마이너스 7. 그래서 합만 알면 되는 거지. 그래서 웬만하면 차수 낮춰서 둘이 지수 같게 만들어주면 그래도 보기 편한 식이 될 확률이 좀 있는 것 같네. 옆에 89번 해봐.
자, 대충 길들 찾은 것 같으니까. 자, 이것도 아까 네가 물어본 것 같은데, 수연아. 자, 5제곱이랑 4제곱이랑 3제곱이랑 알파 붙어있는 애들 뜯어갖고 오면 얘네 공통으로 얼마로 묶을 수 있어?
알파
세제곱으로 묶을 수 있는데 그걸로 묶을 수 있어서 묶는 게 아니라 내가 지금 갖고 있는 최고차가 2차라서 그래서 세제곱으로 묶어주면 알파 제곱 플러스 알파 플러스 1이겠지? 근데 제곱 플러스 알파가 얼마?
1.
1인 거잖아. 그러니까 알파 붙어있는 애들 다 정리하면 2알파 세제곱인 거네. 그럼 베타 붙어있는 애들도 2베타 세제곱 나오겠지? 그럼 결국 물어본 건 2배의 알파 세제곱 플러스 베타 세제곱 이렇게 물어봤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지. 다른 거 한 사람 알려줘봐. 나 듣고 싶어. 아니, 겁나 열심히 풀었잖아. 왜 안 알려줘? 알았어. 나중에 너네 시험지에서 확인해야지. 됐지? 그 다음 73쪽. 자, 이건 많이 봤을 거야. 2차 방정식 배웠으면. 자, 두 근의 비가 2대 3이다. 그냥 두 근이라고 했으면 알파 베타 설정하고 갔겠지? 근데 두 근 비가 2대 3이래. 그럼 뭐라고 설정하면 돼?
2, 3.
2알파랑 3알파. 그러니까 근이 2하고 3은 아닐 거니까 뭐 일 수도 있지만 얼마인지 모르니까. 결국 뭐 하면 돼? 얘네 합, 곱 써주면 돼. 대신에 알파랑 m이랑 식이 두 개가 나와야 돼. 문자 두 개니까. 됐지? 뭔 말 하는지 알지? 두 근 설정하고 근계수 써주라고. 그 다음 밑에 92번에 두 근의 차가 4래. 그럼 얘는 뭐라고 설정할 거야? 한 놈이 알파면
알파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4 또는 알파하고 알파 마이너스 4라고 설정할 수 있는데 지금 우리가 근계수 쓸 거잖아. 두 근 합, 두 근 곱 쓸 거잖아. 그러면 한 놈을 알파 마이너스 2, 한 놈을 알파 플러스 2라고 설정해주면 더했을 때 상수가 없어지고 식이 좀 더 간단해지겠지.
플러스
그래서 주로 이런 걸 많이 써. 이게 틀렸다는 게 아니야. 뭘로 써도 상관없어. 너네 편한 대로 해도 되는데 이런 거 많이 쓴다고. 그 다음 93번에 자, 한 근이 다른 근의 두 배일 때, 그럼 한 놈이 알파면 다른 근은?
알파.
어?
2 2
2
2알파 이렇게 설정하면 돼. 굳이 알파하고 2분의 1알파 이렇게 설정하진 않겠지? 해도 돼. 어차피 두 배니까 해도 되는데 굳이 분수 끌고 다닐 필요 없잖아. 그 다음 밑에 내려와서 94번에 자, 두 근이 연속인 정수가 된대. 뭐라고 놓을까?
알파 알파.
그지? 한 놈은 알파, 한 놈은 알파 플러스 1. 반대로 한 놈이 알파면 한 놈은 알파 마이너스 1 이렇게 놓을 수도 있는 거지. 됐지?
예.
옆에 95번 해봐. 절대값 갖고 부호 반대래. 뭐라고 설정해?
알파랑 마이너스.
그지? 알파하고 마이너스 알파. 그러면 k값이 2나 마이너스 1이나 이렇게 두 가지가 나오겠지?
예.
자, k가 2일 때, 자, 갖다 대입해주면 x제곱에 어차피 합은 0이라 그랬으니까 여기는 생각할 필요 없는 거고 얼마 나와? <clears throat> K가 2면 마이너스 1 맞지?
마이너스 4 마이너스.
음,
그럼 x가 1이거나 마이너스 1이거나 해서 둘이 절대값 갖고 부호 반대인 두 근이 나왔어. 다음 k가 마이너스 1이면 x제곱에 플러스 얼마?
음,
k자리 마이너스 1 플러스 5 나오겠지?
5,
맞지?
네,
어차피 합이 0이라 그랬으니까 여기는 계산할 필요가 없다고. 그럼 이렇게 되는 실근은?
루트 5,
<laughs> 루트 5야?
아,
마이너스
제곱에서 마이너스 5 나와야 되는데 실근은 없지.
아, 네, 아, 네.
그잖아. 그래서 얘는 달라. 그러니까 k가 얼마였다?
2.
2였다.
됐지? 그 다음 밑에 96번에 자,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하고 베타. 그때 알파 더하기 베타는 0보다 작대. 그 다음 제곱 제곱에서 더한 게 5 나온대. 자, 그러면 두 근의 합이네. 근계수 얼마?
K 마이너스
k-2가 0보다 작대. 그러니까 k는 2보다 작대. 이거 알려준 거네. 그지? 그 다음 알파 더하기 베타는 방금 k-2라 그랬고, 그 다음 알파 베타는 k 플러스 3인 거고, 문제에서 물어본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이 되려면 알파 더하기 베타 제곱에서 알파 베타를 몇 개 빼야 돼?
두.
두 개. 그지? 자, 그러면 얘 대신에 k-2 들어가 주고, 그 다음 알파 베타 대신에 얘 들어가 주면 이게 5 나온대. 맞지? 이거 어디 이상해? 자, k제곱 마이너스 4k 플러스 4 마이너스 2k 마이너스 6 쟤 넘어와서 마이너스 5는 0이고, 그러면 k제곱에 마이너스 6k, 그 다음에 상수가 얼마냐? 마이너스 7. 그러면 k 마이너스 7, k 플러스 1, k는 7이거나 마이너스 1이거나. 뭐라 그랬다고? k는 2보다 작다 그랬다고. 그러니까 7은 안 되겠지. 됐습니까? 여기 73쪽까지 숙제하시고 그 다음에 우리 개념 진도 나가자.